어, 이천이십삼 년, 이천이십사 년 뉴트리 디데이 일구상 시상식에서 어, 최동원, 고 최동원님과 장효조 감독님께서 깜짝 등장하셨는데요. 이번 이천이십오 뉴트리 디데이 일구상 시상식에도 아주 특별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. 어, 현재 브이아이피 테이블 앉아 계신 허구연 총재님과 함께 참 대한민국 프로야구의 어, 해설을 이끌어 오셨던 분입니다. 어, 서로의 다름을 인정했고 차이를 이해하면서 함께한 분, 한국 야구의 전설이 되신 고 하일성 위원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했던 그리움과 추억, 반가운 얼굴 만나보시겠습니다.
존경하는 야구 관계자 여러분, 그리고 사랑하는 야구팬 여러분, 뜻깊은 이천이십오 년 일구상 시상식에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. 저는 잠시나마 일구회 회장을 맡았던 기억이 있는데요. 그때 느꼈던 책임감과 자부심이 아직도 생생합니다. <laughs> 오늘 이 자리에서 이 한국 프로야구의 빛나는 미래를 보니까 더욱 가슴이 벅차오르네요. 특히 허구연 총재님께 각별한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총재님하고 열 개 구단, 그리고 야구를 사랑하는 모든 분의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요, 우리 프로야구가 다시 한번 힘차게 도약하고 있습니다. 이 년 연속 관중 천만 명 돌파라는 경이로운 기록, 한국 프로야구의 뜨거운 열정과 저력을 보여주는 역사적인 성과입니다. 이 자리를 빌려서 우리 일구회가 앞으로도 한국 프로야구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저의 영원한 멘토 김인식 감독님, 형님 건강 꼭 챙기셔. 나랑 만나면 조금 늦어져도 되니까. 알겠지? 아울러 성근이 형, 나 여기서도 불꽃 야구 매일 보고 있어. 정말 보기 좋아. 또 지금 일구회를 훌륭하게 이끌고 있는 광수야, <laughs> 먼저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, 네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지 다 듣고 있다. 참으로 고생이 많아. 앞으로도 힘내서 우리 일구회를 더욱 빛내주길 바란다. 마지막으로 우리 프로야구를 사랑해 주시는 팬 여러분께 늘 감사드립니다. 저는 비록, 어, 여러분과 다른 공간에 있지만 여러분이 보내주시는 변함없는 사랑과 뜨거운 응원을 항상 지켜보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오늘의 시상식을 축하드리고 한국 프로야구의 영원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고 하일성 위원의 반가운 얼굴과 목소리 들어보시니까 여러분 어떠신가요? 함께했던 야구인분들 오랜만에 많이 반가워하셨을 거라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영상에서 보신 고 하일성 위원의 추모관은 일구회 홈페이지를 통해 방문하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. 일구회는 추모기업 전문기업 다큐다와 함께 전용 온라인 추모관을 생성해서 이 한국 야구 팬들과 일구회 레전드들의 가족들이 언제든지 쉽게 방문해서 이 한국 야구의 전설적인 인물들을 기억하고 기릴 수 있는 의미 있는 공간을 마련했다고 합니다. 특히 스포츠 선수 전용 온라인 추모관은요, 전 세계 최초라고 하니 더욱 의미가 깊은 것 같은데요. 어, 더욱 다양하고 의미 있는 추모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일구회가 스포츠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추모 문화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매년 나오고 있는데 굉장히 자연스러워지고 있습니다.